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행벡터의 의미와 벡터의 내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그렇듯이 제 블로그에 보시면 이렇게 글로 정리된 내용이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뭐냐? 이겁니다. 이제 두 개의 벡터를 내적한다는 것이 기하학적으로 왜 정사영과 관련이 있는가 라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내용에 대해서는 아마 중학교 때 배울 텐데 사실은 닮음이다. 왜 닮았는가? 기하학적으로 이렇다라고 얘기를 해줘서 뭐 그런가 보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생각해보면 되게 의미를 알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벡터 두 개를 내적하는 게 도대체 기하학적으로 이 삼각형 모양의 이 직각삼각형에서 정사영이랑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가 알 수가 없기 때문이죠. 오늘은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조금 깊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행벡터의 기능과 역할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기 앞서서 이제 잠깐 복습을 하면은 저번 시간에 어디까지 했었냐면 우리가 벡터의 선형결합에 대해서 얘기했죠. 벡터의 선형결합이라는 게 뭐냐면 상수배와 그리고 이제 벡터 간의 합, 이거 얘기하면서 이제 어떤 벡터 두 개 이제 상수배 해줘서 더하는 거, 이거 가지고 벡터 공간을 형성할 수 있다라고 했고, 이때 우리가 말하는 보통 벡터는 열 벡터라고 했죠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바로 저번 시간에 했던 게 행렬 두 개를 곱할 때 그중 첫 번째 방식으로서 행렬의 곱이라는 것이 첫 번째 행렬과 두 번째 행렬에 대해서 하나는 행벡터를 가져오고 하나는 열벡터를 가져온다라고 했고, 그 결과로서 나타난 게 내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근데 제가 이때 행벡터와 열벡터로 구별해서 각각의 행렬로부터 가져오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오늘 이제 나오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보면 벡터의 종류가 이렇게 열벡터와 행벡터로 구별이 된다는 거죠. 근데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벡터라고 하면은 열벡터를 얘기합니다. 여기 빨간색으로 보이는 이 한 행렬의 열이 열벡터가 되겠죠. 이 열벡터가 이제 보통 우리가 말하는 행렬이고 이제 데이터를 표현해 주게 됩니다. 그리고 오늘 얘기할 주인공인 행벡터가 열벡터에 대한 함수로서 작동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함수로서 작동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, 그걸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하나 주의할 점이 이제 행벡터, 열벡터 모두 좌표계 한 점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뭐 약간 주의사항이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 이렇게 2,1이라는 열벡터도 2,1이라는 열벡터 여기 점으로 표현될 수 있고, 행벡터 여기 뭐 2, 1 이것도 똑같이 여기 이렇게 벡터 하나로 표현될 수 있다는 점은 일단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굳이 행벡터, 열벡터로 나눠 놓은 건 그 기능의 차이를 두기 위해서입니다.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.
행벡터가 열벡터에 대한 함수다 라는 게 무슨 말이냐? 다시 말하면 이제 열벡터가 변화의 대상이 되는 것이고 행벡터는 변화를 시키는 행위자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건데, 예를 들어서 이렇게 2, 1이라는 행벡터랑 3, -4라는 열벡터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하면 이 두 개의 곱은 내적으로 표현되죠. 그래서 2, 1과 3, -4 이걸 두 개를 내적하면 결과값은 2가 나오는데, 이거를 관점을 좀 바꿔서 생각해야 됩니다. 뭐냐면 이 왼쪽에 있는 게 어떤 연산자이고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연산을 받는 변화의 대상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열 벡터를 이렇게 함수 안에 들어가 있는 어떤 입력값이다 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관건입니다. 그래서 2, 1이라는 이 행벡터가 어떤 함수로서 3, 4라는 열벡터를 입력으로 받고 2를 출력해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지 비로소 행벡터의 의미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을 출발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행벡터가 이제 열벡터를 입력으로 받아서 이제 스칼라를 출력하는 함수라는 거죠. 그래서 표기하기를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는데, 이제 뭐 이게 어떤 함수이고 함수의 그 기능이 이제 벡터를 입력받아서 스칼라 값을 내준다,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행벡터라는 거를 우리가 함수라고 얘기했으니까 이제 함수라면은 어떤 시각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. 바로 이 부분으로부터 우리가 벡터의 내적의 기하학적 의미에 대해서 조금 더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점이죠. 그래서 이제 함수로서 어떻게 시각화를 할까? 그러면 함수의 시각화라는 게 어떤 의미일까? 그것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임의의 입력 x에 대해서 함수의 출력 fx를 그 좌표를 나열시킨 게 함수를 시각화한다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. 예를 들어서 이렇게 y는 x제곱 이거를 시각화한다라는 건 어떤 의미냐면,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x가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거기에 대응되는 y 값들을 좌표 평면에 놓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다 연결시킨 게 함수를 시각화한다는 뜻이죠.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마이너스 1.5라는 값을 여기 넣으면 여기 있는 2.25라는 값이 y 값으로 매핑이 되는데, 그 값들, 예를 들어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은 1에 매핑이 되겠죠. 이렇게 모든 가능한 x에 대해서 하나의 선으로 연결해 놓은 게 함수를 시각화한다라는 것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우리가 행벡터를 시각화하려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임의의 x 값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임의의 벡터 x, y에 대해서 함수의 출력을 좌표계에 나열시키면 된다라는 거죠.
어렵지 않죠? 그러니까 이게 함수예요. 우리가 얘기하는 함수가 이제 f, x 이렇게 쓰잖아요. 이게 함수고 이게 입력값이죠. 그러니까 우리의 함수는 이 1이라는 행벡터입니다. 이 행벡터에다가 여기 입력값 xy라는 임의의 열벡터를 넣어줬을 때 나오던 출력들을 하나하나 이제 값으로 매겨가지고 매핑을 시키면 그게 행벡터를 시각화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제 xy를 이제 2, 1이라는 행벡터에 넣으면 2x 더하기 y라는 값이 되고, 결과값은 어쨌든 스칼라 값이 될 테니까 이제 일단 c라고 적어 놓겠습니다. 저기까지 보면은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이 c라는 게 좀 추상적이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c에다가 1을 넣어주면 이 방정식 2x 더하기 y는 1이라는 이 함수를 만족하는 xy 쌍을 찾으면 모두 이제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이라는 선 위에 모두 표시되겠죠. 또 c가 2일 때를 생각해보면 그때를 만족하는 xy 쌍을 모두 나타내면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2라는 선 위에 모두 표시되는 그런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겠죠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모든 가능한 이제 c 값, 여기는 다 정수로 생각할 건데 이 정수인 c 값에 대해서 하나하나 선을 다 그려주자는 겁니다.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 이제 등고선의 개념과 비슷하다는 거죠. 등고선이라는 게 이제 높이가 같은 것들을 하나의 선으로 연결한 지도라는 뜻이죠. 등고선. 그러니까 뭐 여기 있는 뭐 예시 그림에서 보면은 여기 높이가 같은 것들을 한 선으로 연결을 시켜 놓으면 어디가 가파르고 여기가 가파른 부분이 되겠죠. 여기는 조금 덜 가파른 뭐 그런 부분이 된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이 등고선을 가지고 확인할 수 있죠. 그러니까 등고선에서 얘기하고 싶은 건 높이가 같은 것을 하나의 선으로 연결했다는 건데, 우리도 마찬가지로 여기 스칼라 값이 같은 것들을 하나의 선으로 연결하고 또 같은 스칼라 값들을 가지는 것들을 하나의 선으로 연결하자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행벡터를 우리가 함수로서 시각한다면 이런 모습을 가지게 될 거라는 거죠. 저기 자세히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XY 좌표 축이 있고 여기 기저 벡터 i와 j 이렇게 하나씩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선을 이렇게 쭉쭉 그려놨는데, 자, 요 가운데 있는 선을 보시면 여기 제가 1이라고 적어놨거든요. 1이라는 것이 이제 요 선이 의미하는 바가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인데 이 선의 의미는 이렇게 2, 1이라는 행벡터가 xy라는 열벡터를 받았을 때 출력값이 1이 된다 라는 그런 의미로서 여기 한 선을 그릴 수 있다는 겁니다. 등고선처럼. 여기는 또 그 바로 오른쪽에 있는 선은 2라고 적어놨죠. 여기 2라고 적어놨습니다. 그러니까 요 선 위에 있는 값들은 어떤 것들에 대한 출력이냐면 이 2, 1이라는 행벡터와 거기에 대응되는 어떤 임의의 입력 xy에 대해서 2라는 출력을 가지는 것들의 집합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행벡터를 어떻게 함수로서 시각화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오시는데 큰 무리가 없었을 거라고 봅니다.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은, 자, 오늘의 주제는 이렇게 행벡터가 이제 벡터의 내적, 행벡터와 열벡터를 곱했을 때 벡터의 내적인데, 그 결과로서 어떻게 시각화를 시켜서 이렇게 내적하는 값이 하나 벡터 하나 벡터 하나의 크기에다 코사인 세타를 곱한 건가 라는 거였고, 그게 이제 방법 중 하나로 함수를 시각화함으로써 우리가 어떻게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는가를 알아보자는 거였죠. 그래가지고 이제 출력값이 마이너스 3인 경우의 입력들을 모두 모아보고, 뭐 출력값이 마이너스 1인 벡터들 하나하나 다 모아보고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런 조금 더 크게 출력을 해볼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마이너스 3이 출력인 벡터들 파란색으로 다 볼 수 있죠. 그리고 출력값이 마이너스 1인 벡터들을 모아보면 다 요 선 위로 향하는 이 벡터들이 되고, 출력값이 0인 벡터들을 모아보면 다 여기 이렇게 요 선 위에 종점이 있게 되는 벡터들이죠. 마찬가지 출력값이 4인 벡터들, 뭐 3인 벡터들 등등의 이제 모든 벡터들을 하나하나 그려볼 수 있을 텐데, 뭐 이런 식으로 뭐 기본적으로 6개 정도만 예시로서 그려놨습니다. 자, 이거를 잘 보면은 이제 벡터 내적의 기하학적 의미가 보이게 될 겁니다. 벡터 내적의 값은 이렇게 한 벡터의 크기와 두 번째 벡터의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한 거죠. 근데 여기서 잘 보면 우리가 고등학교 때 굉장히 많이 들었던 얘기지만 여기 v2 값에다 코사인 세타를 곱한 건 v2의 v1 방향으로의 정사영이다 라는 의미라는 걸 우리가 다 알고 있죠. 그러니까 여기 v2의 v1 방향으로의 정사영 값이 v2 코사인 세타라는 걸 한 번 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예를 들어서 출력 스칼라 값이 4가 되는 하나의 벡터를 생각해 봅시다. 여기 이렇게 출력 값이 4인 벡터 중 하나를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습니다. 파란색으로. 자, 그러면 여기서 출력 스칼라 값이 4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 행벡터에 해당하는 2,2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출력값이 4가 되는 입력 벡터 하나가 있고, 자, 이 선들이 모두 행벡터의 시각화죠. 그 중에 이제 출력값이 4가 되게 하는 그 입력 벡터 하나가 있고, 그리고 우리의 주인공 벡터, 행벡터가 여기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잘 보면 알 수 있지만, 자, 여기 2, 1이라는 이 벡터 있죠. 2,1이라는 우리의 행벡터, 이 행벡터와 여기 있는 선들, 이 등고선들은 각각 수직이죠. 얘와 얘 모든 선들은 다 수직입니다.
그래서 일단 지금 제가 해보고 싶은 건 뭐냐면 이 점으로부터 이 벡터가 가지는 이 4까지의 이 거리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. 자, 그래서 보면 이제 아까 이 벡터랑 이 선들이 수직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4라는 이 함수죠. 수직이니까 이제 직각삼각형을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통해서 여기까지 거리를 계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보면은 여기 있는 밑변의 길이가 2고 높이가 4인데 빗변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루트 20이라는 걸 구할 수 있죠. 그러니까 4 곱하기 2는 여기 밑변 곱하기 높이죠. 그러니까 d 곱하기 루트 20이 됩니다. 그러니까 d는 여기 이렇게 나눠주고 나눠주면 루트 20분의 8이 되고 결과값으로 루트 5분의 4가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봤을 때 행벡터의 길이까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자면 결국 이 d에다가 행벡터 길이를 곱한 게 벡터의 내적으로서의 결과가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보셨으면 우리가 생각하고자 했던 결과값이 나왔죠. 그러니까 이 행벡터라는 게 열벡터로서의 함수인데 그 함수들을 모두 시각화해보면 결국 이 벡터 내적이라는 것이 가지는 의미는 이 우리의 행벡터와 그 열벡터 그리고 이 열벡터의 정사영 이 가지는 관계를 가지고 또다시 유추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러니까 이 벡터의 내적이 가지는 것이 두 벡터의 사이값과 관련된 이런 기하학적 의미를 갖는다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일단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여기까지로 마칠 수 있고 이제 조금 더 곁다리로 이제 행공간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행벡터도 이제 열벡터랑 마찬가지로 벡터의 정의를 만족합니다. 제가 처음 시간에 말씀드렸던 이제 벡터의 정의 있죠. 상수배와 벡터 간의 덧셈. 그 편에서 이제 봤던 것처럼 벡터의 합 연산과 벡터의 상수배 연산이 만족되면 그것은 벡터라고 할 수 있다라고 했죠. 그래서 이 함수인 행벡터도 이 연산을 만족합니다. 그래서 두 개를 이제 각각 계산해서 더한 거가 안에 계산돼서 더해진 걸 가지고 계산했을 때랑 결과가 같다는 점, 그리고 상수 배줬을 때도 안에다가 상수 배준 게 밖으로 나왔을 때도 결과가 같다라는 점, 그 두 가지를 만족하니까 결국 이 행벡터라는 것도 일반적인 벡터로 생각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이게 굉장히 획기적인데 어떻게 생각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죠. 어떻게 생각하면 좀 헷갈리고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행벡터도 열벡터랑 마찬가지로 함수로서의 기능을 하지만 열벡터랑 똑같이 벡터의 정의를 만족하는 것이다. 그러니까 이 함수도 벡터다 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벡터 합 연산과 상수 연산이 만족되니까 얘도 벡터로 생각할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이 행벡터 성질을 정리하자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열벡터를 입력으로 받아서 스칼라를 출력하는 함수이고 조금 더 어렵게 말하면 범함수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선형 연산자, 그리고 그러니까 벡터의 특성을 갖는다라는 거죠. 상수배와 이제 벡터의 합, 이걸 만족해준다라는 점이 특징적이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행벡터가 선형함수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갖는가라는 걸 조금 더 보자면, 이제 행벡터, 열벡터를 입력시켰을 때 등고선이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, 이 결과로서 출력된 스칼라 값 있죠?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값 중에 4라는 거, 요 값 있죠? 요거에서 여기 4라는 게 뭐냐면 이 열벡터, 우리 이 열벡터가 등고선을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통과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 되겠죠. 그러니까 행벡터를 스칼라배 해준다는 것은 이제 행벡터의 길이가 길어지면 등고선 간격이 좁아지고 행벡터 길이가 짧아지면 등고선의 간격이 더 넓어진다라는 의미를 갖게 되겠습니다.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한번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은 잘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시각화를 시켜놨는데, 여기 행벡터의 길이가 길어지면 등고선의 간격이 좁아지고 행벡터의 길이가 짧아지면 등고선의 간격이 넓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자, 이거 다 제 블로그에 있으니까 찾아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행벡터를 상수배 해주는 것까지 봤는데, 행벡터 합치는 거. 그래서 이거는 또 행벡터 하나가 등고선을 가지고 기하학적으로 해석될 수 있는데, 행벡터를 합친다는 건 서로 다른 등고선이 합쳐져 가지고 새로운 등고선이 만들어지고 그 행벡터들이 새로 만들어진, 예를 들어서 이 행벡터다. 0,1이라는 이 행벡터에 대해서는 그거에 수직하게 이렇게 등고선이 나오고, 여기 1,0이라는 행벡터에 대해서는 이렇게 여기에 또 수직하게 벡터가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벡터를 합치면 여기 1,1이라는 벡터가 되는데, 그만큼 여기에 또 수직한 등고선으로 새로운 함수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게 행벡터가 이제 선형 함수라는 것의 의미 중에서 행벡터 간의 합이 말해주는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행벡터도 일반적인 벡터로 생각할 수 있으니까 행벡터로 구성된 이 집합을 우리가 행공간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.
아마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은 정말 수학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조금 어려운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행공간이라는 게 뭐냐? 행공간이라는 건 열공간에 대응되는 공간이라는 의미로서의 쌍대 공간이다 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죠. 말이 어려운데 쌍대 공간이라는 거는 원래 벡터 공간에서 풀기 어려운 문제를 이제 쌍대 공간에서 쉽게 풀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뭐 그런 하나의 컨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뭐 예시를 꼭 들자고 하면 선형회귀에서 선형대수학적 해석이라는 것은 행공간에서 풀기 어려웠던 문제를 열공간에서 풀어주는 것이고요. 그리고 푸리에 해석 같은 것도 시간 공간에서 해석하기 힘든 거를 주파수 공간에서 해석하는 뭐 그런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뭐 오늘은 좀 내용이 좀 길었죠. 어쨌든 이제 오늘은 행벡터의 의미와 벡터의 내적에 대해서 알아봤고 마지막으로 행공간에 대해서 또 짧게 한번 다뤄봤습니다. 뭐 이 부분까지 한번 간단하게 행공간에 대해서 개념에 대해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꺼내왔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이 나중에 선형회귀에서 선형대수학적인 해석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